안녕하세요. 오늘은 1만 시간의 재발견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1만 시간의 재발견을 설명드리기 전에 이 책을 총 3개의 키워드로 나눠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인 연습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연습에는 목적의식 있는 연습과 의식적인 연습이 있는데요. 목적의식 있는 연습은 목적의식이 강하고 응시도 하며 집중적인 연습입니다. 의식적인 연습은 이미 발달되어 있는 분야에서만 가능한 연습이며 연습과제를 제시할 수 있는 교사가 필요합니다. 이 두 연습의 공통점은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보유해야 한다와 자신의 컴포트를 벗어난 지점에서 진행되며 집중과 피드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연습을 말하는 1만 시간 재발견에서는 인간과 변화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먼저 인간은 자기 스스로에게 라고는 볼 수 없겠지만 인간 스스로 자신에게 호모 에렉투스, 호모 하빌리스, 호모 사피엔스 같은 이름을 붙여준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인간은 선택한 방향으로의 자기개발을 위해 의식적으로 자신을 바꿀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런 연습을 통해서는 변화도 가능합니다. 계속적으로 변화가 일어나게 하려면 계속해서 판돈을 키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때 판돈이란 더 빨리, 더 멀리, 더 위로 달리는 것입니다. 이런 변화는 압박의 강도를 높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압박의 강도를 높이지 않으면 새로 얻은 항상성에 안주하게 되며 지속적인 발전은 멈추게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인 재능 또는 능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재능은 선천적인 재능이 아닙니다. 우리는 항상 재능을 하면 선천적이다 라고들 하지만 선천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지닌 힘과 영향력은 우리 저희의 상상을 초월할 만큼 매우 강합니다. 올바른 접근법을 통해 얼마든지 활용 가능한 것이 재능이죠. 이런 재능은 좋은 교사가 키워줄 수 있는데요. 좋은 교사는 학생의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좋은 교사가 있으면 혼자 향상시키는 것보다 더 빨리 향상시켜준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학생 맞춤형 프로그램을 짜주기 때문입니다. 이런 재능에서 1만 시간의 재발견에서는 천재와 서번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만 여기서 천재는 저희가 알다시피 모차르트나 레오나르도 다빈치 같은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서번트는 거의 마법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하다고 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진 사람들로 서번트 증후군을 가진 사람들을 줄여서 말하는 것입니다. 이때 서번트들은 아주 특수한 영역에서 능력을 나타내는데요. 이들 능력을 이해하기 위해서 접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어떤 능력인지 이해하고 그런 능력을 설명해줄 연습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천재와 서번트의 연습과 훈련의 방법이 결과라고 합니다. 마지막 키워드인 뇌는 제대로 된 자극에 반응하여 다양한 방식의 신경 조직막을 재설계한다고 합니다. 뉴런 사이의 연결을 강화하거나 약화시키고 새로운 연결을 추가하고 이전의 연결을 제거하거나 미엘린의 양을 증가시켜주는 주며 신경조직막을 재설계합니다. 이때 심적표상을 빼놓을 수가 없다고 일마시간에서 말하는데요. 심적표상은 어떤 사물 등에 대한 대표적인 이미지 또는 패턴입니다. 이런 심적표상은 일정 연설 내에서 변화하는 것으로 어느 영역에서나 통하는 일반적인 기량을 향상시키는 방법이 아니라 영역에 특화된, 즉 개발 중인 기술에만 유효한 것입니다. 1만 시간의 재발견은 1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것을 반박한다고 볼 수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책을 1만 시간의 법칙을 읽은 사람들에게 더욱 추천하고 싶습니다.